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태복음 칠 강 후반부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강 전반부가 예수님이 참된 경건에 대한 그런 내용과 교훈을 가르쳐 주셨다면 마태복음 칠 강 이 부에서는 예수님이 일반 생활에 대한 교훈을 가르쳐 주십니다. 함께 마태복음 육, 육 장 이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이렇게 예수님은 눈이 온몸의 등불이고 눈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리, 먼저 첫, 첫 번째, 이, 그리고 첫 번째로 십구 절에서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 라고 하는데 이십이 절에 성하다라고 번역된 하플루스라는 단어는 건강한 눈 상태 말고도 어, 한 방향의 또는 단순한 등의 여러 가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하플로스라는 단어에서 생겨난 하플로테스라는 말은 관대한 또는 순수한이라는 뜻을 있고 또 부사인 하플로스는 또 쿠히, 관대하게라고도 번역됩니다. 이 분산되지 않고 한 방향으로만 향하는 이 눈이 성한 눈이 관대함으로 표현되는데 우리가 관대하고 순수하고 또 우리가 한 방향으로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하늘나라의 상급이 많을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예수님이 월, 예수님이 바라시는 그, 어, 예수님이 말하시는, 음, 내용입니다. 반대로 나쁜이란, 음, 나쁜이란 단어로 번역된 포네로스라는 말은 나쁘다 또는 악하다의 뜻으로 마태복음에서는, 마태복음에서는 윤리적인 그런 나쁘거나 악하다라는 그런 그 상태를 가리킵니다. 예수님 당시에 악한 눈이라는 말은 시기하고 탐내는 그런 눈을 가진 사람을 뜻했습니다. 그러니 이십삼 절에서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라는 말은 이십이 절의 내용과 정반대되는 내용으로서 어, 어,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눈이 나쁘면이란 말은 악하고 관대하지 않고 순수하지 않으면 하늘나라의 상급이 적다라는 것입니다. 윤리적으로 나쁜 눈을 가진 사람은 하늘에 보물을 쌓지 못하는 사람이고, 어, 또 타인에게 관대하지 못하고 호의 베풀지 못하는 순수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또, 어, 나쁜 눈을 가진 악한 자들은 자, 자신의 돈이 안전을 보장한다고 확신하, 확신하거나 재물의 소유에 따라 사람들을 손쉽게 판단하거나 평가하는 눈으로 세상을 살며 또 어둠이 이런 눈을 통해서 그 사람 자체를 망가뜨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보사, 예수님은 이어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삼십사 절에서 말하시는데 이 하나님의 보살핌과 제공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믿음이 작은 자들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도의 핵심적인 표현이자 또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 또 곧 하나님의 돌보심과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신뢰심이 커지기를 원하십니다. 어, 앞서 마태복음 칠 강 전반부에서도 예수님은, 어, 예수님은, 어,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실 것을 믿으라라고 하는, 하시는데 이 말씀이 후반부에서도 하나님의 보살핌과 제공을 믿으라라는 마태복음 칠 강의 하늘 아버지를 믿음이라는 큰 주제를 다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일 고기와 떡으로 어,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중 믿지 못하는 자들, 어, 곧 믿음이 작은 자들이 순종하지 않고, 어, 더 하루 몫을 더 가져왔다가 모세에게 혼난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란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를 행, 자녀, 자녀에게 행하실 것을 신뢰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이, 여기서 믿음이 작은 자는 하늘 아버지께서 자녀의 생존과 또 자녀의 필요를 아시고 제공하실 것을 신뢰하지 못해서 두려움이 생기고 또 두려워하는 자들입니다. 제자들이 염려하지 말아야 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제자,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바로 자신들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과연 어떤 아버지가 자신의 자녀가 떡을 달라고, 어, 생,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 뱀을 주고 돌을 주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속물까지 주신 하늘아버지께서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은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하늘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채워주시고 항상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라는 것을 항상 믿고, 어, 항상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짓겠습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또 연극하는 것처럼 보여주고, 보여, 보여주는 것처럼 연극하는 것처럼, 음, 기도하고 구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하나님은, 음, 하나님은 이런, 어, 골방에서 기도하는 하나님을 자신의 가장 소중한 분으로 여기고 하나님만이 자신의 기도의 청중이 되는 자, 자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자들을 옳다고 인정하시고 상과 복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어, 이 부에서 말했듯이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 라는 것은 음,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자신의 온전히 길을 맡기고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의 말씀처럼 음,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의 에, 길을 맡기고 삼십칠 편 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기뻐하고 행복할 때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지는 사람이 하늘나라의 상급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셔서, 어, 입는 것, 또 엄, 어, 입는 것, 먹을 것, 마실 것을 염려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 칠 강의 주, 전체적인 주제로 보면 칠 강 전체적인 부분에서는, 음, 하늘 아버지를 믿으라라는 믿음이라는 큰 주제로 다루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